안녕하세요. 오늘은 미라클 셰프로 스테이크를 구울 건데요. 이렇게 L-bone 스테이크라고 스테이크를 준비를 했습니다. 상표가 보면은 L-bonesteak 뼈채 끝이라고 되어 있고요. 냉동이고요. 원산지는 미국이고 중량은 384g으로 되어 있네요. 자, 이거를 이제 시즈닝해서 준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핏기가 있는 상태로 해동을 했고요. 이렇게 잘라서 잘 잘려고 핏기가 이렇게 되어 있네요. 미트 페이퍼를 깔고 여기 가려져 있는 처리하고, 핏기가 있으니까 미트 페이퍼로 이렇게 핏기를 좀 제거를 하겠습니다. 자, 핏기가 제거된 스테이크고요. 일단 바로 해동을 한 녀석이기 때문에 저 이렇게 이 연육기를 이용해서 한번 연육을 해볼게요. 연육이 돼 있고, 이 시중에 파는 요 시즈닝 가루로 뿌린 다음에 이렇게 올리브유를 이용해서 올리브유를 좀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스테이크가 준비됐습니다. 일단 뼈가 이렇게 있고요. 살이 맛있게 좀 보이네요. 뼈 두께가 궁금하실 거니까 뼈 두께 한번 재볼게요. 1.7cm 정도 되네요. 자, 이렇게 준비된 스테이크를 이렇게 맛있게 먹어야 되니까 버터를 이용해서 같이 한번 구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스테이크 모드가 되어 있고 레어가 있고 미디움인데 저는 미디움으로 갈 거고요. 37불에 50초가 되어 있는데 그래도 뼈가 있기 때문에 한 5초 정도 더 굽도록 하겠습니다. 요 조건에서 한번 구워 볼게요. 먼저 버터를 조금 녹여줄게요. 그래서 이렇게 오일을 좀 뭉친 다음 그 상태로 한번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.
됐네요. 자, 구체적인 모습 한번 볼까요? 표면은 상태고 뒷면을 한번 볼게요. 맛있게 굽혀진 것 같습니다. 자, 옮겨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가기 전에 신행이 여기 좀 떨어져 있네요. 청소는 이렇게 핸들을 이용해서 이렇게 밀어주시고, 이걸 한번 행주로 닦아주시면 됩니다. 자. 55초 굽힌 L-본입니다. 일단은 칼로 한번 잘라볼게요. 뒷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이시나요? 미디움으로, medium well 정도 되겠네요. 그러니까 다른 부분도 한번 볼까요? 육즙 상태. 맛있어 보이네요. 자, 그래도 맛있게 먹어야 되니까 소스를 좀 이용을 해서 저는 좀 큼지막하게 하나 잘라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육즙이 정말 풍부하고 정말 맛있네요. 하나만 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맛있네요. 뼈 주변에 익힌 정도도 이렇게 굽혀졌네요. 이것도 마저 먹을게요. 정말 맛있네요. L-본스테이크 굽는 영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